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부터 약 3시간에 걸쳐서 활동기준 원가 계산, 여러분들이 흔히 ABC라고 알고 계시죠? 그 활동기준 원가 계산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 첫 시간으로 활동기준 원가 계산 ABC의 개념적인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ABC를 일단 이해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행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것은 제조 간접 원가의 그 배부 과정을 이해하셔야 돼요. 자, 제조 간접 원가 배부의 과정의 1단계는, 첫 단계는 제조 간접 원가의 집계입니다. 집계. 그러니까 흩어져 있는 제조 간접 원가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모아서 제조 간접 원가가 도대체 얼마냐 하는 것이 확정이 돼야 그걸 가지고 배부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조 간접 원가의 집계가 1단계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제조 간접 원가는 총 이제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첫 번째가 이제 간접 재료 원가, 두 번째가 간접 노무 원가, 간접 경비, 그리고 직접 경비에 이르기까지. 직접 경비는 직접 원가이지만 제조 간접 원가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크게 보면 큰 카테고리를 보면 이제 이 네 가지입니다. 자, 이 네 가지에 흩어져 있는 자, 이런 원가들을 모두 다 모아서 제조 간접 원가가 도대체 얼만지 이게 이제 확정이 돼야 된다. 제조 간접 원가를 집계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제조 간접 원가가 이제 집계가 돼서 확정이 되면 이 제조 간접 원가는 추적 가능하지 않은 원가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추적 원가 대상에 추적할 수 없는 또는 추적하기 어려운 그런 원가이기 때문에 자, 제품 원가에 이렇게 나눠줄 수밖에 없다. 배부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추적 가능하지 않으니까 정확하게 제품 A에 얼마인지 B에 얼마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기준으로, 합리적인 방법으로 잘라서 나눠줄 수밖에 없다. 그게 바로 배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조 간접 원가는 이렇게 원가 대상에 배부할 수밖에 없는데, 배부하려면 결국 뭐가 필요하냐? 첫 번째, 배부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죠? 배부 기준이 있어야 그 기준 하에서 나눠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배부 기준이 정해지면 그 배부 기준을 가지고 뭘 계산하느냐? 배부율을 계산합니다. 배부율을 계산하는데 우리가 원가회계에서 이미 배웠던 것처럼 이렇게 배부율에는 공장 전체 배부율 있고, 두 번째는 부문별. 이때 부문은 이제 제조 공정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정별 배부율 또는 부문별 배부율. 자, 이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부율이 정해지면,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것은 이 배부율에 대해서 제품 A 때문에 배부 기준이 얼마나 발생했느냐, B 때문에 배부 기준이 얼마나 발생했느냐. 자, 거기에다가 배부율을 곱해주기만 하면 이제 배부되는 금액이 정해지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조 간접원가를 모두 집계했더니 이게 10만 원이더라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회사는 배부 기준으로 직접 노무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이 회사에서, 이 공장에서 직접 노무 시간이 총 1000시간만큼 직접 노무 시간이 발생했더라. 그러면 배부율은 얼마로 계산되느냐? 10만 원을 1000시간의 직접 노무 시간으로 나눠주면, 아, 1시간당 100원씩 나눠주면 되겠구나. 1시간당 100원씩 배부하면 되겠구나. 자, 이게 바로 배부율이에요. 배부율. 자, 그리고 나서 보니까 총 1000시간인데 그 중에 제품 A 때문에 직접 노무 시간이 몇 시간이었냐? 600시간만큼이 작업이 됐더라. 자, 그러면 거기에다가 그리고 나머지 400시간은 이제 B에 작업이 됐더라. 자, 그러면 600시간, 400시간에 미리 우리가 계산한 배부율을 곱해주면, 그러면 6만 원만큼은 A에 배부가 되고 4만 원만큼은 B에 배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10만 원이라는 제조간접원가를 이렇게 6만 원, 4만 원으로 나눠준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게 제조간접원가의 배부의 과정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봤던 것처럼 제조간접원가 배부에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결국 배부 기준이에요. 배부 기준을 뭐로 할 거냐에 따라서 배부되는 금액이 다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배부 기준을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그럼 이제 이 배부 기준을 선택하기 위해서 그럼 어떤 기준이 필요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배부 기준을 선택하기 위한 기준. 자, 그 첫 번째로 나오는 것이 바로 인과관계 기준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인과관계가 있어야 된다. 인과라고 하는 것은 원인과 결과 아닙니까? 그죠? 원인은 결국 뭐냐? 원인은 뭔가 원인이 발생하면 또는 원인이 증가하면 그 결과, 이 결과는 결국은 뭐냐? 원가를 말하는 겁니다. 원가. 여기서 이제 제조 간접 원가를 의미하는 거겠죠. 어떤 원인이 증가하니까 결과가 증가하더라. 그럼 이게 바로 이 원가 증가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이 되는 거다. 그걸 찾자 이거예요. 그 원인을. 그게 바로 인과관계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인과관계 기준을 그림으로 우리가 설명을 드리면 가로축에 어떤 X라는 요인, X라는 어떤 원인이 있더라. 그리고 세로축에 제조 간접원가더라. 자, 그래서 그림을 X가 얼마만큼 발생했을 때 제조 간접원가가 얼마나 발생했더라 하고 그림을 찍어보니까 처음에 X가 요만큼 발생하니까 제조 간접원가가 요만큼 발생했네. 점을 여기 찍고, 두 번째는 여기 찍고, 세 번째는 여기 찍고 해서 X가 발생할 때 제조 간접원가가 얼마나 발생했는지 하고 그 관계를 찾아서 그래프에 표시를 해보니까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 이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대체적으로 어느 일정 정도의 오차는 분명히 있어요. 그죠? 일정 정도의 오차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러한 직선의 형태로 우리가 발생하고 있구나. 이 영향을 미치는 걸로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건 결국 뭘 의미하는 거냐? X가 이만큼 증가하면 제조 간접 원가가 이만큼 증가한다. X가 이만큼 증가하면 제조 간접 원가가 이만큼 증가한다. 이걸 말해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때 이 X를 우리가 뭐라고 말하냐? 이 X를 바로 원가를 움직이는 하나의 원인이 되는 거다. 그래서 이 X를 우리가 원가 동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X를 원가 동인, 코스트 드라이버. 자, 원가 동인이다 이렇게 말해요. 결국은 원가 동인을 찾는 것이 바로 인과관계 기준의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원가 동인은 원가를 증가시키거나 또는 감소시키거나 하는 그 원인이 되는 것, 그 요인이 되는 것이 바로 원가 동인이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이 원가 동인을 찾으면 그 원가 동인 때문에 원가가 증가하고 감소하니까 그거를 배부의 기준으로 하면 되겠네. 배부 기준으로 사용하면 되겠다. 원가 동인을 배부 기준으로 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쉽잖아요. 그죠? 그런데 자, 이것이 결국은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이상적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자, 그런데 하나의 원가 동인을 찾기가 어렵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이고 합리적인 거예요. 그러나 그 원가 동인 하나를 찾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자, 원가 동인을 그럼 왜 찾기 어려우냐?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 왜 찾기 어려우냐? 자, 제조 간접원가의 성격에 있습니다. 제조 간접원가를 보면, 자, 먼저 첫 번째 간접 재료 원가. 간접 재료라고 하는 것에 포함되어 있는 거지, 저 안에 있는 간접 재료에는 또 얼마나 많은 종류의 재료가 있겠습니까? 그죠? 간접 재료 원가라는 테두리에 묶여 있는 것일 뿐이지 간접 재료도 종류가 많다 이거예요. 성격이 다를 거 아닙니까? 자, 간접 노무 원가. 간접 노무 원가는 간접 노무 인력 때문에 발생하는 원가예요. 그러면 이 간접 노무 원가에도, 즉 간접 노무 인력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공장에 있는 공장을 경비하는 경비 인력이 있을 것이고, 공장에 있는 식당에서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는 또 식당 인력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리고 뭐 구매 부서, 뭐 재료를 구매하거나 하는 그런 구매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인력도 있을 것이고, 간접 노무 원가 안에 수많은 또 많은 종류의 인력이 또 있는 겁니다. 성격이 다른 인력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간접 경비, 직접 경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수많은 다양한 원가들이 모두 다 혼합되어 있는 것이 이게 이제 제조 간접 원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조 간접 원가 안에는 엄청나게 다양한 원가들이 혼재되어 있다, 혼합되어 있다 이거예요. 제조 간접 원가에는 다양한 종류의 원가가 혼합되어 있는데, 성격이 다른 원가들이 다 혼합되어 있는데 그 원가를 움직이는 하나의 원가 동인을 찾는다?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당연히 힘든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이제 원가 동인을 찾는 게 힘들더라. 그러면 이제 그 대안으로 이제 여러 가지 회사의 상황에 따라서 대안으로 배부 기준을 찾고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면 적정한 원가 동인을 찾지 못해서 그게 회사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 자, 적정한 원가 동인을 찾지 못한 경우에, 자, 그 경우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 것이냐?
자, 제조 간접 원가는 점점 더 비중이 증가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공장에 사람들이 꽉 앉아가지고 일을 했습니다. 노동력을 제공하면서 일을 했어요. 사람들이 다 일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점점 이제 현대화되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공장은 점점 이제 사람들이 줄어들고 기계화되기 시작했어요. 거기다가 자동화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는 스마트 공장이라는 것이 나타나서 그 공장 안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완전 자동으로 공장이 가동되고 있는. 자, 심지어는 또 AI가 또 나타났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점점 자, 직접 노무 원가나 이런 원가들은 비중이 점점 줄어들고 제조 간접 원가의 비중은 점점 더 급격하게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제조 간접 원가를 배부하기 위한 적정한 원가 동인을 찾지 못하면 결국은 제조 간접 원가 배부가 왜곡되겠죠. 제조 간접 원가 배부의 왜곡은 결국은 제품의 제조 원가 전체의 왜곡으로 당연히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원가 정보를 바탕으로 하는 여러 가지 가격 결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경영 의사 결정도 잘못될 오류가 생길 위험성이 당연히 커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러면 안 되겠는데, 자, 원가 동인을 제대로 좀 찾아야 되겠는데, 자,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자, 원가 동인을 그러면 조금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자, 이렇게 고민을 한 겁니다. 자, 그 고민 끝에 이제 이런 생각에 다다르게 됩니다. 자, 결과적으로 생산되는 것은 제품이에요. 결과적으로 최종적으로 결과물로 나오는 것은 제품이다. 그런데 결과로는 제품이지만 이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수많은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더라 이겁니다. 제품 하나를 생산하기 위해서 수많은 활동이 이제 수행이 되고 그 활동 하나하나가 다 모여서 그 결과물로 제품이 생산되는 것이더라. 그런데 이 활동은 그러면 어떤 성격을 가지냐? 활동이 이루어지면 당연히 활동이 이루어지는 만큼 자원을 소비하게 되더라. 예를 들어서 창고가 여기에 있고 창고에 재료를 보관하고 있어요.
재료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재료를 창고에서 꺼내와서 공장으로 이동을 시켜야 돼요. 왜? 공장에서 재료를 투입해야 되니까. 그럼 이 재료를 공장으로 또 이동하는 활동이 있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재료를 공장으로 이동한다. 그럼 재료를 공장으로 이동하는 수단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이동수단, 지게차라든지 그런 이동수단을 통해서 공장으로 이동한다 생각해 보세요. 저 이동수단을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그에 따른 연료비가 당연히 연료를 많이 소비하게 되고, 그럼 연료비라는 원가가 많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활동이 많이 이루어지면 할수록 당연히 그에 따라서 자원의 소비가 많이 이루어진다. 자원의 소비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것은 원가의 발생을 말하는 것이다. 그럼 결국은 이걸 분석하려면 이 활동을 우리가 좀 분석을 해봐야 되겠는데, 자, 이런 생각에 다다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활동은 자원을 소비하고 제품은 활동을 소비한다 이거예요. 자, 결국 이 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활동의 결과물이다. 근데 이 활동이 이루어지면 자원의 소비가 일어난다. 자원의 소비가 일어나면 원가가 발생한다. 결국 핵심은 활동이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제품 생산을 위한 활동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한 게 아니잖아요. 엄청나게 다양한 활동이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엄청나게 다양한 활동이 필요할 겁니다. 제품 생산을 위해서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 활동을 제품 생산을 위해서 활동이 이제 수행되고 있는데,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활동들을 어떤 활동이 있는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분석해 보자. 그리고 나서 그 활동을 비슷한 성격을 가지는 것끼리 모아보자 이거예요. 활동도 다 다르진 않을 거 아닙니까? 성격이 비슷한 활동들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유사한 활동끼리 활동 분석을 통해서 활동을 분류하고 그것을 다시 비슷한 활동끼리 모아보자. 자, 그랬더니 자, 첫 번째 활동, 활동 1, 뭐 활동 2, 활동 3 이런 식으로 활동이 이제 분석되고 분류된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이 있겠죠.
자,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러면 이 활동들은 성격이 유사한 활동으로 지금 묶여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유사한 활동이기 때문에, 유사한 성격을 가지는 활동으로 지금 묶여 있기 때문에 성격이 유사한 활동이니까 그에 따른 이제 원가를 또 집계를 하는 거예요. 활동별로 원가를 집계합니다. 그래서 전체 제조 간접 원가 중에서 활동 1로 인한 제조 간접 원가는 얼마인가? 활동 2로 인한 제조 간접 원가는 얼마인가? 활동 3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원가는 얼마인가? 이렇게 또 분류하는 거죠. 활동별로 분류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활동들은 비슷한 성격끼리 묶여 있는 거니까 그냥 제조 간접 원가를 다 뭉치로 묶어 놓는 것보다는 비슷한 성격의 활동으로 묶여 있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원가 동인을 찾기는 훨씬 용이해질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성격으로 묶여있는 이 활동에 대한 원가 동인을 찾는 겁니다. 활동 1의 원가 동인, 활동 2의 원가 동인, 활동 3의 원가 동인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활동별로 제조 간접 원가 집계돼 있죠. 그리고 활동에 대한 원가 동인을 찾았죠. 그럼 이것을 나눠주면 그리고 이게 바로 뭐가 되냐? 이게 바로 그 활동에 대한 배부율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제조 간접 원가를 배부하자. 그게 바로 활동 기준 원가 계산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은 이겁니다. 정리해보면 활동을 분석해서 유사한 성격을 가지는 활동으로 다시 나누어서 분류한다. 이게 이제 활동 분석입니다. 활동 분석을 통해서 유사한 성격을 가지는 활동으로 다시 분류한다. 자, 그리고 각 활동별로 비슷한 성격이니까 원가 동인을 찾는 것이 상대적으로 더 용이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원가 동인을 찾는다. 그리고 나서 원가 동인을 배부 기준으로 한다 이거예요. 배부 기준으로 한다. 자, 그래서 우리가 활동 기준 원가 계산 ABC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개념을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직접 재료 원가나 직접 노무 원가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직접 원가이기 때문에 제 원가 대상에 대한 직접적인 추적 가능한 원가들이고, 자, 이러한 원가는 당연히 원가 동인은 생각보다 더 훨씬 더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직접 원가이면서 원가 동인도 훨씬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 그래서 직접 재료 원가나 직접 노무 원가는 구태여 활동기준 원가 계산 ABC를 통해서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전통적인 우리가 하는 원가 계산 방식과 동일하다 이겁니다. 직접 재료 원가나 직접 노무 원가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해왔던 원가 계산 방식과 동일하다. 그러면 차이는 뭐냐? 제조 간접 원가에서 차이가 발생한다. 그래서 제조 간접 원가를 발생시키는 그런 활동들을 세부적으로 분석하고 분류한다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활동 분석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활동별로 원가 동인을 찾고 그에 따라서 배부율을 계산해서 배부하는 방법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통적인 원가 계산하고 ABC의 차이는 제조 간접 원가의 배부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활동별로 원가 동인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 배부율을 계산하고 배부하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앞에서 봤던 인과관계 기준이라고 하는 그 배부 기준을 선택하기 위한 기준이 있었잖아요. 인과관계 기준에 훨씬 더 부합한다 이 말입니다. 유사한 성격으로 묶인 그 활동에 대해서 원가 동인을 찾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훨씬 더 파악하기가 용이하다. 그래서 인과관계 기준에 훨씬 더 부합하는 방식이 바로 ABC다 이겁니다. 자, 이상으로 ABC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개념적인 내용들을 함께 공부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